자민당의 분열 시작, 민심이 돌아서는 아베 정권, 현 연립여당인 자민당과 공명당이 무소속 후보에게 선거에서 패배했습니다. 이 내용을 전하기 전에 간략히 일본 선거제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제팔 회 통일지방선거 때부터 모든 선거가 사월에 실시되는데 사월 초에는 광역단체장과 특별시도단체장을 뽑고 사월 하순에는 그 외 지자체장을 뽑는 현재 선거제도가 만들어졌는데 현직 지자체장이 문제로 직을 떠나게 되어 버리는 보궐선거가 재밌습니다. 한국은 보궐선거 시 당선자가 남은 임기를 재임하게 되지만 일본은 사 년의 임기를 보장받습니다. 그러니까 천구백칠십오 년 이후 보궐선거가 있었던 지자체는 통상적인 전국 지방선거월인 사월에 하지 않고 임기가 끝나는 시점에 선거하게 됩니다. 선거 연월일이 다르니 임기가 매번 다른 지역이 계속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선거제도의 이름은 통일지방선거입니다. 일본은 이천십구 년 사월에 팔십육 개 시군구 지역 선거를 했고 마에바시시는 이천이십 년 일월 구일에 시장선거를 치렀습니다. 마에바시 시는 일본 간토지방의 북쪽 군마현 중앙부에 있는 현청 소재지, 한국으로 치면 도청 소재지 정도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인구는 약 삼십이만 명이고 옛날에는 우마야마시로 불렸습니다. 이 마에바시 시장에 현직인 야마모토 씨가 삼선에 성공한 이야기입니다. 자민당 우세지역이며 한국의 특정 지역처럼 당의 간판이 힘을 발휘하는 지역입니다. 야마모토 씨는 이천십육 년에는 자민당 소속으로 당선되었으나 이번 이천이십 년 일월 구일 선거에서는 무소속으로 격전 끝에 자민당 소속의 후보를 제치고 당선되었는데 자민당의 간판을 내걸고 무려 세 명이 도전장을 내밀었고 이천십육 년 삼십일 퍼센트의 저조한 투표율이 사십삼 점 일육 퍼센트로 오를 만큼 일본에서 보기 드물게 선거 열기도 제법 뜨거웠는데 삼선에 성공한 것입니다. 이를 보도하는 교도통신은 이번 시장 선거에서 보수가 통합하지 못해서 졌다고 하면서 자민당이 후보 조율을 못하고 세 명이나 자민당으로 출마한 것이 보수가 패한 이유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할 점은 자민당 선거 지휘 통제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는 점이며 제대로 작동했다면 아베 정권의 통제력이나 정치력이 붕괴하는 모습이라는 점입니다. 일본 지방선거는 무투표 당선이 삼십일 퍼센트에 달할 만큼 국민이 정치에 관심을 보이지 않습니다. 칠십 년을 자민당이 집권하면서 어차피 자민당, 그래도 자민당이라는 공식이 쇠뇌된 결과인데, 잃어버린 삼십 년이라고 불리는 천구백구십 년 이후 기업들의 세금은 감면되었고 국민의 일반 세금은 증가하였으며 천구백구십 년 임금보다 현재 이천이십 년 노동자 임금이 줄어드는 결과를 가져왔고, 특히 작년 소비세 증세에 대한 반감과 벚꽃 스캔들, 각료들의 부정행위와 불륜이 이번 선거에서 민심 위반으로 나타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작년 참의원 선거 때는 현행 평화 헌법을 지키려는 일본 국민의 뜻이라 자위한 일본 언론이지만 단 한 곳에 불과한 시장 선거에 자민당의 패배를 바라보는 시각은 사뭇 달라 보입니다. 아베노믹스 시작과 함께 불어난 엄청난 국가부채는 이미 통제하기 어려운 상태이고, 한국 경제를 망쳐 일본 경제를 키우려고 했던 일본의 수출 제재로 한국은 전 세계의 예상을 뒤집고 소재 등 기초산업 국산화 기회를 맞이하여 제이의 성장 동력 발판을 준비하고 있고, 제재 품목의 국산화, 대체 조달에 성공하여 오히려 일본 기업들만 고스란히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아베 정권이 몰락하든 일본이 뒤집히든 도쿄올림픽이 흥하든 망하든 우리는 계속 불매하면 됩니다. 그리고 가지 말라는 일본을 굳이 가셔서 유람선에서 감옥생활 하시는 분들 코로나에 감염되지 않고 무사히 돌아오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